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믿사오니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셨도다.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으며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걸 믿습니다. 아멘. 같이 하실래요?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저 아빠가 나는데 엄마 아빠 없어졌다고 차를 다 까먹어가지고 와서 마당에다 만나면 네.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현실인데요? 네. 저도 뭐 이랬죠. 다음 주에 뵐게요. 네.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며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나를 삼키려는 자 내 걸음 멈추려 하지만 날 위해 모든 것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주의 날개 아래 내 몸을 피하게 하시네. 내가 노래합니다. 찬송합니다. 주를 내가 만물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찬송하리. 내가 노래합니다. 찬송합니다. 주를 내가 만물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찬송하리. 나를 삼키려는 자 내 걸음 멈추려 하지만 날 위해 모든 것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주의 날개 아래 내 몸을 피하게 하시네. 내가 노래합니다. 찬송합니다. 주를 내가 만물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찬송하리. 내가 노래합니다. 찬송합니다. 주를 내가 만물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찬송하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 친구들 이 유아유치부 예배에 모였어요. 하나님, 이 시간 예배를 주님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 친구들 말씀도 잘 듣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 친구들 또한 일주일 동안 또 날마다 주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나오지 못한 우리 친구들도 기억하셔서 함께 이 자리에서 예배드리지는 못하지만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 주님께서 같은 은혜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또한 선생님들도 어느 곳에 있든지 이 자리를 기억하여서 함께 늘 예배하는 마음으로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 전하시는 우리 목사님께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친구들에게 귀한 말씀 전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쇼. 아 기다리고 고 기다리던 chant 시간이 돌아왔네. 히즈쇼 Bible chant. 오늘 외울 말씀은
Two, three, four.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십일 장 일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십일 장 일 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믿음, 믿음, 믿음.
실상, 실상, 실상. 증거, 증거, 증거.
믿음, 실상, 증거.
믿음, 믿음, 믿음.
실상, 실상, 실상. 증거, 증거, 증거.
믿음, 실상, 증거.
자, 우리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일 절부터 오 절인데 앞에 있는 글씨 보면서 같이 읽고 혹시 글씨 못 읽는 친구들은 잘 들으면 돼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사로라고 하는 사람이 병이 들었습니다. 나사로는 마리아와 마리아의 언니 마르다와 함께 베다니라는 마을 사람이었습니다.
마리아는 주님께 향유를 붓고 자기의 머리카락으로 주님의 발을 씻어주었던 바로 그 여인입니다. 마리아의 오빠 나사로가 병이 든 것입니다. 나사로의 여동생 마리아와 마르다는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 주님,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이가 병이 들었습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을 듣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병은 죽게 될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다. 이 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이 영광을 얻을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마르다와 마리아 그리고 오빠 나사로를 사랑하셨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은 목사님이랑 예수님이 아주 좋아했던 특별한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어, 질문, 목사님 질문. 우리 친구들은 어떤 사람을 좋아해요? 어떤 사람? 우리 친구들한테 잘해주는 사람이 좋을 수도 있고, 어, 오빠 좋아해.
우리 오빠 좋아해.
그럴 수도 있어. 오빠가 좋을 수도 있고, 맛있는 거 많이 주는 사람이 좋을 수도 있는데, 얘들아, 예수님도 좋아했던 사람이 있대. 오늘은 그 얘기를 하려고 해요. 자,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예요? 오늘 말씀의 제목? 어, 누구의 가족? 어, 나사로의 가족이에요. 베다니라는 동네에 나사로의 가족이 살고 있었어요. 나사로에겐 가족이 있었는데 밑에 누구누구 있어? 마리아, 마르다, 나사로. 세 명이 살고 있었어. 나사로가 제일 오빠고 나사로의 동생들이야. 우리 친구들 언니 오빠나 뭐 동생이 있을 수도 있겠죠? 목사님도 형이 있어. 목사님은 두 형제인데 나사로의 가족은 남자 한 명, 여자 두 명이 살고 있었어요. 세 명이 함께 살고 있었대. 근데 성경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집에 자주 놀러 가세요. 어, 생각해봐. 예수님이 왜 나사로의 집에 자주 놀러 가셨을까? 어? 기도하러? 어, 맞아. 왜, 왜 그랬을까? 오늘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야. 예수님이 왜 나사로의 가족을 좋아하셨을까? 그 얘기를 하려고 해요. 자, 여기 검정색 글씨 같이 읽어봅시다. 첫 번째 검정색 글씨 읽을게요. 시작. 어려울 때 예수님을 찾았어요. 예수님이 나사로의 가족을 사랑하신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 어려울 때 예수님을 찾았어요. 일 절 말씀에 보니까 나사로가 많이 아팠대. 많이 아파. 많이 아프면 어떻게 해야 돼? 병원 가서 기도도 하고 병원도 가야 되지. 근데 이 당시에는 어, 약도 먹고 맞아요. 근데 이 당시에는 병원이 별로 없었어. 그리고 병을 고칠 수 있는 사람이 많지 않았는데 예수님이 다른 사람의 병을 고칠 수 있는 분이었어. 그래서 삼 절 말씀에 보니까 나사로의 가족들이 나사로가 아파. 그러니까 누구에게 달려갔어? 예수님에게 달려간 거야. 예수님, 우리 오빠가 지금 너무너무 아파요. 오셔서 고쳐주세요 라고 말씀드렸어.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예수님께 도와달라고 이야기한 거야. 얘들아, 힘들고 어려울 때 기도해야 되는 거야. 예수님을 찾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아빠 필요 없어요. 엄마 없어도 나 잘 살 수 있어 라고 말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중에 아무도 없잖아. 아빠가 필요해요, 엄마가 필요해요 라고 말하는 거야. 그런 것처럼 예수님, 저 지금 이게 너무 힘들어요. 몸이 아파요. 그래서 예수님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몸이 아프거나 마음이 힘들 때 하나님께 기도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 사람들을 예수님이 아주 예뻐하세요. 이 번 두 번 시작. 예수님을 정말 사랑했어요. 얘들아, 이 가족이 나사로랑 마리아랑 마르다가 예수님을 정말 정말 사랑했어. 얘들아, 목사님이 고향이 있는데 목사님 고향이 어디냐면 아산이야, 아산. 목사님도 엄마 아빠가 있을까 없을까? 어, 어 있어. 목사님도 엄마 아빠가 있어. 근데 가끔 명절이나 엄마 아빠 생신이 돼서 내려가면 엄마 아빠가 목사님을 기다리고 있어. 문 앞에서 막 벌써부터 나와 있어. 기다리고 있어. 요즘에는 목사님 아이가 있잖아. 목사님 아이 알죠? 로운이라고 아이가 있는데 이 아이랑 같이 가니까 막 며칠 전부터 기다려. 아, 언제 와? 막 맛있는 거 많이 해놨어. 빨리 와. 기다리는 거야. 왜 그럴까? 아이를 만나고 싶으니까, 사랑하니까 기다리고 있는 거야. 말씀 하나 함께 읽어볼까요? 우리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 절 말씀 함께 읽을게요. 시작. 마르다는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마중 나갔고 마리아는 집에 남아 있었습니다. 아멘. 얘들아, 어느 날 나사로의 가족들이 이런 소리 들었어. 어? 예수님이 우리 집에 놀러 오신대 라는 이야기를 들은 거야. 그러니까 너무 좋은 거야. 우리가 너무 좋아하는 예수님이 오신대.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니까 예수님 정말 잘 오셨어요. 너무 좋아요. 맛있는 음식을 드릴게요. 최선을 다했어. 왜 그럴까 얘들아? 예수님이 좋으니까, 예수님을 사랑하니까 예수님을 만나는 게 이 친구들에게 행복한 이유였던 거야. 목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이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우리 친구들의 가족이 이런 가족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어려울 때 예수님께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의 가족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가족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하나, 예수님 만나는 걸 좋아했던 나사로의 가족처럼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 만나는 이 교회의 자리, 예배하는 자리를 소중히 여기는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고요. 우리 친구들의 가족들이 예수님 만나는 자리를 소중히 여기는 가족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자, 목사님 따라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족들이 나사로 같은 가족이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 가족들이 나사로 같은 가족이 되게 도와주세요.
어려울 때 기도하고 예수님을 만나는 예배의 자리를 소중히 여기게 해주세요.
어려울 때 기도하고 예수님을 만나는 예배의 자리를 소중히 여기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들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갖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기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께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이 예물이 귀하게 쓰여지게 도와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앞으로 하나님께 더 예쁜 모습으로 자랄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어, 한 번 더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이제 일주일 동안 살아갈 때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껏 듬뿍 받고 살아가는 귀한 친구들의 삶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